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봄철에 대체적으로 그 시기에 그 나물이나 약초들을 그 시기에 맞게끔 이 소개를 해야 되는데요. 이것은 제가 가을에 열매가 열렸을 때 열매도 보기가 좋고요. 물론 그 열매도 담금주도 많이들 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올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구독자님께서 원하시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구독자님께서 원하시는데 그걸 가을까지 미룬다는 것이 마음에 걸려요. 그래서 오늘 이 노박덩굴을 올려볼까 하네요. 그래서 구독자님께서도 이걸 바라고 또 구별법이 어떤가, 이 지금 이게 노박덩굴이에요. 노박덩굴이 꽤 굵죠? 이렇게 해서 지금 나무를 타고 올라가거든요. 요것도 지금 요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해서 요렇게 해서 저 위에 나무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여기는 음지예요. 음지라서 지금 어떻게 이 잎을 소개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요 밑에 지금 내려가 보시면 또 이쪽에도 이 노박덩굴들은 굵은 것들은 뭐 허벅지만한 것들도 있고 이렇습니다. 물론 보시면은 요거는 제 허벅지만 하네요. 요건 보시면 지금 이 화면에도 꽉 차네요. 가까이 되면요. 요것도 지금 제 허벅지보다는 조금 더 굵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꼬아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 이 지금 덩굴이 이렇잖아요. 보시면은 요게 지금 노박 덩굴이에요. 덩굴이 해가지고 작년에 열렸던 이 열매가 하나도 안 보이네요. 그 열매가 새들이 참 좋아해요. 그래서 새들이 봄까지는 먹을 게 없을 때는 이 노박 덩굴 열매를 다 따먹어요. 그래서 지금 안 보이는데요. 이게 언뜻 보기에는 일반 사람들은 이게 나무로 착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계곡 쪽으로 쭉 뻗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나무 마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이 덩굴이 나무같이 나무에 기대서 나무처럼 지금 변해 있잖아요. 근데 잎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여기는 음지예요. 그래서 다시 양지로 제가 옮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노박덩굴들이 이 근방에는 아주 많이 뒤섞여 있는데요. 이 노박덩굴과 요 다래나무는, 참다래나무는 개다래나무도 마찬가지고, 개다래나무는 이렇게 굵은 게 없습니다. 참다래 같이. 그리고 이 껍질이 이렇게 벗겨지고요. 이렇게 벗겨집니다. 개다래도 물론 껍질이 조금씩 벗겨져요. 근데 개다래는 보통 굵기가 요 정도 해요. 요 정도만 하게 하면서 요 정도 되면서 약간씩 개다래도 껍질을 벗겨지죠. 이게 구분을 할 수 있는 것이 이 참다래 이 줄기는 약간 연갈색을 띄어요. 연갈색을 띄고, 그야말로 이 노박덩굴은 이렇게 보시면은 완전히 나무같이 목질 부분이에요. 껍질이 벗겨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홈이 파져 있으면서 참나무같이, 이 모르는 사람은 이게 덩굴인 줄 몰라요. 그냥 나무인 줄 알겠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밑에서 뿌리 이렇게 뿌리를 쳐서 쭉 하니 이렇게 올라서 죽은, 이제 저 왕벚나무가 야 때문에 죽은 것 같아요. 감아가지고 저 위에서부터 덩굴을 뻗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새 덩굴이 이렇게 나무에서 새 덩굴이 이렇게 쭉 올라가죠. 이렇게. 그래서 이 참다래순과 이 노박덩굴 이 나무는 구별이 확연히 가요. 그렇기 때문에 혼동될 일은 없어요. 물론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가 뭔지 모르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최우선이니까 구독자님께서 궁금하시면은 제가 바로 풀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가을철 10월에 이 열매가 빨갛게 열면은 님들께 전하고자 했는데 궁금하신 구독자님께 하루라도 빨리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이 노박덩굴을 가지고 님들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박덩굴은 잎과 줄기, 뿌리 모두 전초를 약재로 써요. 덩굴, 나무, 줄기, 뿌리까지 다 해서 약재로 쓰고요. 열매도 약재로 쓰고 있고요. 잎도 어릴 때는 나물로도 먹고 있습니다. 저는 먹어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약재로는 활용을 했습니다. 작년에 저희 집 사람 때문에 교통사고로 인해서 척추뼈가 나가서 병원 생활을 한 7개월에서 한약과 양약을 못 먹어서 제가 해주는 약만 먹기 때문에 이것저것 많이들 써보고 있어요. 골쇄보도 써보고 적골목도 써보고 또 이 노박덩굴도 써봅니다. 풍과 혈맥을 활성화시키고 이 기를 잘 도게 하여 염증을 삭히고요. 통증을 없애는 효능이 있어요. 중풍으로 인한 팔다리 마비와 요통, 관절염, 신경통, 혈액순환과 해독작용이 뛰어나고 여성의 생리통에 효과가 뛰어난 노박덩굴이에요. 이 노박덩굴은 항암 효과도 있다 하고요. 약리작용과 효능은 영상 하단에 기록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박덩굴은 항암 효과도 있다고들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노박덩굴은 보시면은 이게 지금 덩굴은 이제 작은 덩굴, 여기서 뻗쳐나간 요 작은 덩굴은 이렇게 연한 회갈색으로 띄면은 이 덩굴 자체는 참다래나 개다래하고는 구분이 되는데 참다래 이 줄기하고는 조금 구분이 들어갈 거예요. 하지만 이 참다래 줄기도 위로 올라갈수록 반질거리고 매끄러워요. 근데 야는 약간 토실토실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큰 작은 물론 덩굴을 봤을 때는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큰 것들은 완전 나무 같아요. 이 덩굴이라고 사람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굵은 것들이에요. 요거는 진짜 오래된 굵은 것들입니다. 제 허벅지보다 좀 더 굵게 생겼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뿌리를 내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쭉 지금 타고 그 나무를 타고 지금 이렇게 해서 꼭 나무같이 가지를 이렇게 내렸어요. 근데 잎을 지금 하나도 안 냈습니다. 하지만 이 참다래수는 지금 이렇게 돼 갖고 저 위에 잎을 내리고 있어요. 잎을 지금 띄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현재 여기가 음지지만 순을 지금 현재 참다래 순은 요렇게 지금 참다래 순은 요렇게 지금 삐치고 있네요. 이렇게 참다래 순은 삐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참다래 순이 이렇게요. 하나를 제가 잠시 꺾어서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아유, 물이 많이 나와 갖고 참다래가, 이 다래나무는 봄철에 고로쇠를 뽑아 먹을 때 이 다래순에 여기에 구멍을 내서 호스를 연결해서 이 다래순을 하면은 다래 고로쇠도 아주 좋습니다. 참다래는 요렇게 지금 잎을 달려 있고요. 여기가 음지지만 참다래는 지금 순이 나와 있는데 노박덩굴은 잎이 끄떡도 안 해요. 그래서 자리를 옮겨서 저쪽으로 다시 이동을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노란색 열매도 담금주를 담아도 좋습니다. 참나무처럼 코르크 성질은 아니라도 갈라지면서 이렇게 껍질은 벗겨지질 않아요. 꼭 나무같이 이렇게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참나무처럼 이 떡갈나무처럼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그렇게 부분들이 떡갈나무처럼 이렇게 홈이 파지면서 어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제 줄기, 이 큰 덩굴에선 뻗쳐나가는 줄기들은 이렇게 이제 참다래 덩굴과 거의 색깔이나 모든 면에서는 흡사해요. 근데 이제 잎을 보고 판단을 하면 되겠죠. 나무는 이렇게 보시면은 확연히 틀리니까요. 나무를 보고 첫 번째 비교를 해 보시고요. 이 참다래 나무 덩굴은, 이 참다래 덩굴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 껍질이 이렇게 떼지고 떨어져요. 매년 떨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껍질들이 이렇게 지금 자동적으로 보시면은 자동적으로 저거가 이 껍질을 지금 벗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벗겨지면서 이 줄기가 굵어지는 거죠. 그래서 참다래 순은 작은 것도 이렇게 지금 껍질이 벗겨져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면서 굵어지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막 싹이 지금 옆에 돋아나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껍질이 벗겨집니다. 작은 거는. 근데 이렇게 작은 덩굴도 껍질들이 벗겨져요. 그래서 덩굴로 봐도 표시가 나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같은 음지지만 그래도 이 참다래 덩굴은 잎이 맨 끝에는 잎이 지금 잎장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조금 전에 이 다래순 요걸 하나 님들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끊었었는데요. 지금 여기 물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산에서 정말 물이 없을 때는 이 다래나무를 만나서 목이 마르고 물이 도저히 없을 때는 이 다래나무나 <clears throat> 머루나무를 잘라서 목을 축이면 돼요. 이걸 자르면은 물이 이렇게 톡톡톡톡 떨어집니다. 그래서 고로쇠 채취할 때 이 다래나무 큰 것에 구멍을 내서 호스를 박아서 물을 뽑으면 고급이에요. 그리고 머루도 마찬가지예요. 머루도 이 머루하고 다래, 이 참다래, 이 고로쇠는 일반 고로쇠보다도 가격도 비싸고 고급으로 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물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님들께서 혹 산행 중에 물이 떨어졌을 때는 이 머루나 다래나무를 만났을 때는 잘라서 충분히 목을 축일 수 있는 양이 떨어집니다. 지금 제가 자른 데서 계속 이렇게 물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비상 상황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님들께서는 이렇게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저도 항상 물은 갖고 다니지만 깊은 산에 가면 계곡지에는 물이 많아요. 하지만 그래도 비상조치 상황은 알아야 되니까요. 다래 나무가 보이면은 잘라서 그 물을 섭취하시면 되고요. 또 머루나무도 잘라서 섭취하면 되고요. 머루와 다래는 아주 좋은 고로쇠 중에서도 고급 고로쇠예요. 그래서 지금 물이 계속 떨어집니다. 저도 좀 먹을까 하네요.
물이 봄처럼 그렇게 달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여기도 바닥이 지금 고르세 지금 다래물이 떨어져서 이렇게 축축하게 지금 젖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야들이 왕성하게 지금 물을 빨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 덩굴, 햇빛 때문에 1차적으로는 이 덩굴로도 표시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다래 덩굴과 <clears throat> 노박 덩굴과는 확연히 차이가 나죠. 덩굴로도요. 그리고 지금 하산을 해서 저쪽 옆으로, 옆산으로 가서 거기는 햇빛이 받는 곳이니까요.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엉겅퀴들이 이제는 큰 가시 엉겅퀴가 꽃대를 맺었네요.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엉겅퀴 군락이에요. 엉겅퀴들이 쭉 빨갛게 꽃대를 맺고 있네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갑자기 비가 떨어지네요. 빗방울이. 날씨가 참. 그래서 여기는 완전히 엉겅퀴 군락입니다. 이 어디가 노박덩굴이 있었는데 찾아봐야 되겠네요. 지금 이 아이도 지금 노박덩굴이에요. 노박덩굴인데요. 지금 햇빛이 으름덩굴이 노박덩굴을 또 감아가지고 같은 덩굴끼리 감아서 으름덩굴이 꽉 차 있고 있네요. 근데 어우, 싹이 안 났네요. 여기도 저 위쪽으로는 이파리가 보이는데, 나무를 올라가야 될 판인데 이거 천상 나무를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궁금하신데, 구독자님이 계셔야 제가 서 있기 때문에 궁금한 건 빨리 풀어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저 나무를 올라가서 노박덩굴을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노박덩굴 저 위에 잎이 지금 몇 개 나와 있네요.
지금 노박덩굴은 이 햇빛이 많이 드는 곳이에요. 근데도 지금 이렇게 이 눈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이거 참 곤란하네요. 저 가수원 옆에 하루 종일 햇빛이 받는 곳으로 한번 제가 이동을 또 해보겠습니다. 야, 근데 물론 노박덩굴은 이렇게 지금 현재 저 굵은 것이 밑에서 쭉 올라와갖고 이렇게 지금 한데, 어떻게 보면 노박덩굴은 나무 가시처럼 그래요. 이 지금 줄기 뻗는 것도 그렇고요. 하지만 옆에 있는 이 다래순은 저욱에 지금 나 있는 것들은 다래순들이거든요. 다래순은 쭉 줄기를 내밀어서 뻗어요. 그래서 노박덩굴은 이렇게 보면은 덩굴 사이에 이 줄기가 마디가 곁가지로 이렇게 곁가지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양쪽으로 곁가지로 이렇게 곁가지로 지금 나와 있어요. 이 줄기가 곁가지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참 곤란하네 이거. 잎이 싹이 노박덩굴은 지금 이렇습니다. 그래서 노박덩굴 이제 큰 줄기를 보셨으니까 우리 님께서는 노박덩굴은 좀 늦네요. 늦으니까 저도 님 덕분에 많이 배웁니다. 다래나무나 개다래 덩굴나무나 참다래 덩굴나무보다는 이 노박덩굴은 싹이 아주 늦어요. 이제 겨우 싹눈이 텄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하루 종일 햇빛이 드는 쪽에 마지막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고 판단을 지을까 합니다. 아, 이거 답답하네요. 얼른 시원하게 우리 구독자님이 의문스러운 게 많으시면 이 풀어드려야 되는데, 아, 이거 이래가지고 우리 구독자님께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실는지, 아유, 그것 또한 걱정이 되네요. 아, 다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 다래순 덩굴은 물론 이것도 곁가지가 하나씩 있지만은 그래도 보시면은 이파리 자체에서도 틀려요. 잎 자체에서도. 그러니까 다시 이게 지금 참다래 순입니다. 다시 저쪽 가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님들께서 경치가 좋다고 하셔서 잠시 경치를 찍어 봅니다. 옆에 여기 정사장님께서 유채꽃을 이쁘게 심어 놨네요. 이게 노박덩굴인데요. 아직 햇빛이 이게 많이 닿는 곳이에요. 하루 종일. 근데도 아직 싹이 이렇게 크게 올라오질 않았어요. 요 정도네요. 요걸 자세히 보시면은 요 정도 지금 싹이 올라와 있네요. 그러니까 노박덩굴은 좀 늦네요. 물론 지역마다 편차는 있겠죠. 여기는 또 이 충주 지역에서도 기온이 조금 낮은 지역이에요. 천상 지금 여기에는 지금 현재 이 잎이 조금 약간 큰데요. 그래도 지금 뭐 확연히 잎이 핀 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확연히 핀 건 없습니다. 하지만 잎 자체도 올라오는 것도 보면은 이 다래 잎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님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고 하시면은 제가 다시 잎에 나올 때 영상을 한번 다시 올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은 같은 곳이라도 저기 다래는 지금 저쪽에 보시면은 다래순은 지금 싹이, 저건 참다래순이에요. 참다래순은 저렇게 싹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딱 최고 잎이 나온 게 요 잎입니다. 요 아이예요. 이게 노박덩굴 잎이에요. 최고 지금 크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 별 헷갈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왜? 잎이 나오는 시기가 틀리니까요. 궁금증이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만일에 궁금증이 안 풀리시면요, 가을에 열매가 열 때 또 이걸 찍어서 올리든지, 아니면은 잎이 이게 커지면은 바로 제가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산에는 노박덩굴들이 다 새들이 좋아해서 봄철까지 이미 노박덩굴을 다 따먹었어요, 새들이. 다행히 제가 작년에 이 갈대하고 이 노박덩굴을 따가지고, 이게 남자가 혼자 있으면은 삭막해서 꺾꽂이를 해놨었어요. 이렇게 해서 쭉 이 떨어쳐서 노박덩굴 닿게 이렇게 밑에 길게 해서 이렇게 꺾꽂이를 해놨었습니다. 이제 이 오석 수석 옆에 이렇게 꺾꽂이를 해놨네요. 밑에는 석공란이고요. 그래서 이 열매는 이 노랗게, 이게 노란 부분인데요. 노란 껍질 부분이에요. 여기 터지고 나면은 이 빨간 안에 이 씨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걸 터지기 전에 따서 담금주로도 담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제가 꺾어지를 해놔서 씨는 구독자님께 보여드리겠네요. 잎은 지역에 따라서 편차가 있어서 여기는 하루 종일 햇빛이 받는 것도 사과밭 옆에 받는 것도 잎이 그 정도만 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께서 궁금증이 풀릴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안 풀리시면은 제가 다시 잎이 길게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게요. 만일에 궁금증이 풀리셨다고 댓글을 올려주시면은 가을에 이 열매가 열릴 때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까 하네요. 이쁘죠? 그래서 저는 꽃을 사갖고 매일매일 갈고 하면은 그것 또한 낭비고 또 시골에서는 어울리지도 않고 해서 그냥 갈대하고 1년은 꽂고 또 다시 노박덩굴이 또 다시 이렇게 열리면은 해서 매년 비슷하게 꺾어지는 않지만 요거는 지금 밑으로 내려뜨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꺾꽂이를 매년 해놓고 있습니다.
노박덩굴이 꽃꽂이를 해도 좋아요. 물론 이 저거 꽃집에 이 꽃꽂이 재료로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방에도 지금 제가 남자지만 이 꽃꽂이 책까지 다 있습니다. 남자지만. 그래서 이 차방인데요. 차방에도 제가 이 노박덩굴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해서 가이대하고 해서 이렇게 화병에 꽂아두고 있습니다. 가을철에 많이 활용하면 좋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생화를 꼽으면 더 이쁘겠죠. 하지만 저는 이제 그러지를 못하고 그냥 이 차방이 썰렁할 것 같아서 매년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노박덩굴은 꽃꽂이용 재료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님께서 이제 궁금증이 풀려졌으면 하는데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우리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